네, 안녕하세요. 마포나루입니다. 어, 오늘은 그 여러분들에게 그 베타플라이트에 그 보면 이 배터리 칼리브레이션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배터리 power and battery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어, 거기에 보면은 이제 그 어, 우리가 이제 그 베타플라이트의 오에스디에서 보면 이 배터리 전압하고 사용하는 전류량, 그리고 현재까지 사용된 전류량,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오에스디에 표시할 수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이제 비행할 때 그 현재 지금 내가 얼마만큼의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지를 항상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면서 비행을 하게 해야 되거든요. 물론 이제 그 이제 어느 정도 언제 착륙을 시켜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왜냐하면 이제 그 우리 이제 그 레이싱 드론에서 쓰는 건 이제 LiPo 배터리를 쓰는데, 이 LiPo 배터리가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 한 셀에 어 사 점 이 볼트의 전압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사 셀짜리면 이제 십육 점 팔 볼트의 이제 전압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어 전류량은 그 용량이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 이제 배터리의 용량은 어 보통 이제 천오백짜리들 많이 쓰시고요. 천오백 밀리암페어. 아니면은 뭐 작은 거 쓰시는 분들은 가볍게 하려기 하기 위해서 천삼백 밀리암페어짜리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천오백 밀리암페어를 많이 쓰고 또 이제 천팔백 밀리암페어짜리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음, 저는 뭐 주로 어, 뭐 이렇게 그 레이싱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프리스타일 비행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천팔백짜리를 많이 쓰는데요. 어, 그 전, 남아있는 전류량과 전압을 그 이제 베타플라이트의 오에스디에서 표시는 해주는데, 전압은 어느 정도 그래도 맞습니다. 전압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맞는데, 전류량이 사실 이제 이 그 에프씨에 붙어 있는 커런트 센서에서 받아와서 이렇게 그 베타플라이트가 스스로 계산을 해서 이제 그 표시를 해주는데, 그 전류량이 사실 정확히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전류량과 그 전압, 전압을 어, 우리가 이제 실제 오에스디의 화면에 표시되는 걸 정확하게 표시하기 위해서 칼리브레이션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예, 여러분들에게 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 일단 베타플라이트에 접속을 하셔서요. 제가 지금 어, 스피디비의 그 앱으로다가 접속을 했는데 어, Power and 어, 배터리 요 탭에 그 메뉴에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에 이제 그 어, power state 요 항목에 보면은 현재 voltage 정보가 나오고 그 밀리암페어 used, 그래서 현재까지 몇 밀리암페어를 내가 사용을 했는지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암페어 그 현재 그 사용되는 예, 암페어 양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calibration, 이게 이제 실제 지금 얼마가 정확히 사용되고 있는지는 이런 이제 와트메터나 볼트메터 이 메타기가 사실 필요한데요. 이게 뭐 가격이 얼마 안 하거든요. 이게 뭐 몇천 원 정도면 그 뭐 뱅굿이나 아니면은 뭐 저기 알리 같은 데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하나 구입을 하셔서 그 어, 실, 배터리 칼리브레이션을 하는, 해보는 것도 어, 정확히 이제 자기의 배터리 사용량을 예, 측정을 해서 오에스디에 표시하게끔 하기 위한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어서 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어, 일단은 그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한번 비교를 해서 보면 어, 우리가 이제 그 지금 얼마만큼 사용되고 있는지 보면 지금 정확히 이 와트메타에 표시된 거는 지금 현재 배터리의 전압은 십육 점 오육오칠 볼트입니다. 예, 십육 점 오육오칠. 그런데 여기 베타플라이트에 표시되는 거는 십칠 점 일 볼트라고 나오죠. 그럼 십칠, 얘가 지금 베타플라이트가 약간 더 높게 보는 겁니다. 예, 실제, 실제 남아있는 것보다 예, 약간 좀 높게 보는 상태인 거거든요.
Inactivity alarm.
그러면 여기 voltage meter라고 있습니다. Voltage meter가 있거든요. 베, 베타플라이트 안에 voltage meter에서 스케일 값을 조절을 하셔야, 해주셔야 되는데요. 스케일 값은 요 지금 현재 베타플라이트에서 표시되는 게 실제보다 더 높으니까 스케일 값을 줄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스케일 값을 조금 아까 좀 전에 백십으로다가 돼 있었는데요. 한 백팔 정도로다가 한번 줄여서 세이브를 한번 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기에 베타플라이트에 표시되는 voltage 정보 십육 점 칠 볼트라고 나오는 요게 지금 아까 십칠 볼트로 나왔는데 십육 점 칠로 바뀌었잖아요. 예, 이렇게 이제 조금씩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맞춰줬더니 지금 그 우리 오에스디에 표시되는 거 십육 점 오 볼트, 그리고 실제 와트메타에서 표시되는 것도 십육 점 오삼 볼트. 그래서 이제 백칠로 맞춰주니까 두 개가 동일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기체의 베타플라이트의 에프씨의 이제 이 값이 스케일 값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제 볼트에 대한 값은 정확한 voltage 정보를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번에는 그 전류량을 calibration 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전류량은 그 여기 그 와트메타에 여기 표시되는 암페어 예, 정보하고 실제 이제 베, 이 베타플라이트 오에스디에 표시되는 암페어 정보를 비교를 해봐서요. 어, 베타플라이트의 암페어 정보가 작으면, 음, 베타플라이트의 암페어 정보가 작으면 어, 스케일 값을 어, 줄여주고요. 스케일 값을 조금 줄여주고요. 어, 이백구십팔 정도로다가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예, 줄이니까 영 점 이, 예, 영 점 이 암페어 정도로다가 내려갔는데, 실제로 여기서는 거의 이제 영 점 이팔까지 나오거든요. 그러면 영 점 삼 정도로다가 맞추는 게 맞겠죠. 그래서 베타플라이트를 스케일 값을 줄여주면 더 줄여줍니다. 이구육 정도로, 예, 이구육 정도 줄였는데도 아직도 영 점 이네요. 이구, 이백구십, 예. 이백구십으로 줄였더니 영 점 이사 정도 나옵니다. 예, 확 줄여야 되겠네요. 예, 이백팔십으로 줄였습니다. 이백팔십으로 줄였더니 영 점, 음, 그래도 안 주네요. 영, 이백칠십, 이백칠십으로 줄여보겠습니다. 네, 이백칠십으로 줄이니까 영 점 이이 암페어, 영 점 이오, 예, 영 점 이오까지 가는데 여기는 지금 영 점 이팔, 지금 영 점 삼까지 나옵니다. 그러면 예, 이백오십까지 줄여보겠습니다. 스케일 값을 예, 영 점 이, 영 점 이사, 예, 영 점 이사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영 점 이칠, 영 점 이칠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 더 줄여야 되겠네요. 이백사십으로 줄이겠습니다. 이백사십으로 줄였더니 영 점 이오. 그러면 실제 와트도 영 점 이칠 정도니까 이십칠에서 영 점 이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면 거의 뭐 이 정도가 지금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어, 이렇게 이제 그 calibration을 이렇게 스케일 값을 조절을 해서, 예, 암페어 스케일 값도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어, 그, 이걸, 이걸 또 숫자, 우리가 이제 공식으로 계산하는 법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어, 어떻게 계산하냐 하면, 우리가 이제 실제 비행을 해서 배터리가 다 소모될 때까지 비행을 하고요. 어, 크리티컬 랜딩이 나올 때까지 비행을 해서 그, 어, 그 실제 이제 완충된 게 이제, 어, 천팔, 천팔백 밀리암페어니까 이 천팔백 밀리암페어 중에 어, 몇 프로를 썼는지 계산을 하고요. 그 계산을 해서 그 값을, 어, 이제 과거 기존의 스케일 값하고 곱해주면 새로운 스케일 값이 나옵니다. 예. 그 새로운 스케일 값을 적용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방법은 제가 이제 그 이렇게 화면에, 예, 요 공식, 이 공식으로다가, 예, 이 방법은 이렇게 이제 구하는 방법은 실제 비행을 해서, 어, 실제 이제 배터리를 소모를 시켜보고 오에스디에 소모된 그 밀리암페어 그 아워 요, 요, 그, 음, 요게 이제 그 사용한 전류량이거든요. 그래서, 어, 사용한 전류량, 누적, 누적 그 전류량, 그 누적 전류량이 얼마 정도 되는지를 실제 비교를, 비교를 해서, 예, 그거를 측정을 하시면 됩니다.
Inactivity alarm.
어, 그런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음, 사실 이제 그 두 번째 방법이 정확하긴 더 정확합니다. 어, 물론 이제 이걸 한 번에 딱 맞추시기는 어려웠고요. 어, 몇 번 비행을 해보면서 요 그 미리암페어 누적된, 그러니까 사용한 전류량의 그 수치를 계속 기록을 하셔가지고요. 어, 대충 이제 얼마 정도를 그 이게 그 크리티컬 랜딩 나올 때 어느 정도를 사용했는지를 비교를 하시고요. 그 값을 어, 어, 그 이제 이 배터리의 완충량 천팔백 밀리암페어 분의 그, 어, 사용한 전류량, 여기 나온 오에스디에 예, 사용한 전류량을 하시고요. 그래갖고 그 지금 현재 스케일 값을 곱해주면, 예, 그러면은 이제 그 새로운 이제 스케일 값이 나오니까 그 공식으로다가 해서, 예, 그 이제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몇 번을 날려 보시고요. 예, 정확한 그러면 이제 그 자기, 자기 그 베타플라이트의 스케일 값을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예, 오늘은 그, 어, 간단하게, 음, 이 와트메타를 가지고 그 전류량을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